여러분, 제 아무리 맛있는 음식을 만들었다 하더라도 그 음식에 독을 넣어버리면 음식을 먹을 수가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와 비슷한 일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크신 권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내셨습니다. 그들을 구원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성실히 인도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느냐? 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으셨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소유가 되고 또 제사장 나라가 되도록 언약을 맺으셨던 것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과의 만남의 장소인 성막 양식과 또 율법을 받기 위해서 시내산 정상에 올라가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약 사십 일을 머물렀습니다. 이, 이 기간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행동을 했느냐? 마치 이 다 된 음식에 독을 뿌리는 것 같은 그런 행동을 했던 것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산에서 내려왔습니다. 그런데 그의 손에는 증거판이, 이 돌판 두 개가 들려져 있습니다. 이 증거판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을 맺은 증거가 되는 그 율법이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산 밑에서 이 백성들이 얼마나 열심히 우상숭배를 하는지 굉장히 요란스러웠습니다. 그래서 이 모세를 수종들던 여호수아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밑에서 싸우는 소리가 들립니다. 그 정도로 굉장히 요란했다는 것입니다. 모세는 이 소리의 정체를 잘 알았습니다. 그는 진영에 이제 가까이 갔고 눈앞에 펼쳐진 상황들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게 듣게 되었던 거랑 알게 되었던 거랑 또 눈앞에 이 상황을 보는 거랑 완전히 다르지 않습니까? 이 감정적인 것이 다릅니다. 모세가 그 상황을 보니까 이제 머리에 이제 피가 솟구치는 것입니다. 너무 화가 나가지고 결국 이 들고 있던 증거판 돌을 갖다가 던, 던져가지고 산산조각이 나고 말았습니다. 증거판을 깨뜨렸던 모세는 백성들이 만들었던 송아지상을 가져다가 그것을 불에 태우고 또 그것을 가루로 완전히 만들어서 물에 뿌려버립니다. 그리고 백성들이 그 물을 마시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아론을 불러다가 아론에게 책임을 물었습니다. 이때 아론은 어떤 반응을 보였냐면은 굉장히 기가 막힌, 좀 어처, 어처구니가 없다라고 표현을 하는 것이 맞죠. 그런 반응을 보입니다. 어떻게 반응을 하냐면은 나는 괜찮은 사람인데 이 백성들이 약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내가 이렇게 했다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정말 더 기가 막힌 것은 어떤 표현이냐, 이 금을 모아다가 던졌더니 이 금송아지가 짜잔 하고 나왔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말도 안 되는 변명이었습니다. 이러한 아론의 태도는 성경을 읽는 사람으로 하여금 분노를 일으키는 그런 반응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것이 무엇이냐면은 성경이 우리에게 알려주고자 하는 바는 뭐냐? 이것이 바로 사람의 본질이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이러한 모습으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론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하나님보다 백성들을 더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막 이렇게 의견을 내니까 굉장히 열을 올려서 의견을 냈을 겁니다. 인도한 신을 만들어내라, 이렇게 막 의견을 냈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 백성들의 비위를 맞추기 위해서 본인이 직접 칼로 이 조각을 해가지고 금송아지를 만들었던 것이죠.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이제는 모세가, 눈에 보이는 모세가 두려운 겁니다. 그래서 어떤 변명을 합니까? 이 금을 던졌더니 금송아지가 짜잔하고 나왔습니다. 이런 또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가 이처럼 우상숭배를 이끌게 되고 또 모세 앞에서 거짓말을 한 것은 뭐 다른 것이 없습니다. 그냥 하나님을 경외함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이 없는 것은 아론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도 하나님을 경외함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오늘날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론과 같은 상태에 빠져 있다 말해도 그것은 뭐 과한 말이 아닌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되느냐? 죄를 지을 만한 상황이 오고 또 죄를 지을 만한 이 환경이 만들어지면 사람은 어떤 존재냐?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그런 연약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드라마나 영화를 보면은 앞으로 일어날 일을 미리 알 수 있도록 만드는 일종의 장, 이 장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주인공이 막 이렇게 하다가 접시를 깨뜨립니다. 접시를 와장창 깨뜨려가지고 정리하려고 이렇게 손을 탁 이렇게 집, 집, 짚습니다. 깨진 조각을. 그러다가 아야! 해가지고 손에서 피가 납니다. 그러면 반드시 그 다음에 안 좋은 일이 <laughs> 생깁니다. 안 좋은 일. 이게 바로 복선입니다. 오늘 본문에 이러한 복선이 등장하는 것이죠. 이것은 실패의 복선입니다. 모세가 손에 증거판 이 돌판 두 개를 가지고 내려왔죠. 그런데 이 증거판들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이것은 어떤 것의 복선이냐? 이 언약, 시내산에서 맺었던 언약이 반드시 깨어질 수밖에 없다. 실패할 수밖에 없다. 라는 것을 미리 넌지시 알려주는 그런 복선과 같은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단순히 모세가 화가 나가지고 홧김에 한 행동이 아닙니다. 그것이 아니라 반드시 시내산의 언약은 깨질 수밖에 없다. 무엇으로 인해서? 인간의 약함으로 인해서, 이 한계로 인해서 깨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미리 보여주는 것입니다. 언약이 깨질 수밖에 없다는 사실 역시 이 아론의 행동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론만 우상 숭배를 하고 아론만 비겁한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은 아론과 같은 상태이기 때문에 시내산의 언약은 지켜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이루, 이루시고자 하셨던 이 관계의 회복, 이 하나님의 바람이 어그러지고 말았습니다. 만약 이처럼 어그러지고 망한 상태에서 끝났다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을 하시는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인간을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는 그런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모든 죄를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게 전가시키시고 그를 죽이신 것입니다. 또한 그를 삼 일 만에 다시 살리셨습니다. 그리고 이 일을 믿는 모든 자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도록 만드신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구원과 또 관계 회복을 위한 모든 것을 하나님이 다 이루어내셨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사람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오늘 말씀에 나오는 아론의 행동과 정반대로 행동을 하면 됩니다.
모세에게 추궁당했던 아론은 다른 사람 탓을 했습니다. 자신이 잘못했다는 말은 절대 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못했고, 그리고 금송아지도 생기긴 생겼는데 저절로 만들어졌다. 자신이 조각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자신의 죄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억지를 부렸던 것입니다. 여러분, 왜 이런 주장을 했겠습니까? 자신에게 정말 죄가 없다고 믿고 있기 때문에 이런 행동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자신이 분명히 어떤 잘못된 행동을 했지만 잘못 이끌고 또 자신이 직접 자신의 손으로 금송아지를 조각을 했지만 어떤 마음이 있느냐? 나는 어쩔 수 없이 그랬다. 나는 어쩔 수 없이 그랬다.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지금 억울한 겁니다. <laughs> 자기가 분명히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억울한 겁니다. 그래서 나에게는 죄가 없다라고 정말 그렇게 믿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한순간에 나온 반응이 아닙니다. 제가 다시 말씀드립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경외함이 없었기 때문에 보였던 반응입니다. 여러분, 범죄자들도 자신이 죄를 범하잖아요. 그죠? 이것은 좀 극단적인 얘기긴 한데, 이 죄를 범하고 잡혀가지고 이제 감옥 생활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 질문을 합니다. 지금 마음 상태가 어떠냐? 안 좋다고 그러죠. 그런데 뭐가 안 좋냐? 그렇게 물으면은 어떤 식으로 반응을 하냐면은 안 들킬 수 있었는데 <laughs> 본인이 잘못해가지고 잘못해가지고 이게 죄값을 치르는 것에 대한 그런 안타까움이 있는 것이 아니라 들켰다는 것에 대한 안타까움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단적인 예지만 사람의 반응이, 이 죄에 대한 반응이 거의 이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함이 없으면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삶, 즉 하나님을 가볍게 여기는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안타깝지만 아론은 어떤 사람입니까? 대제사장으로 세워진, 지목된 사람입니다. 또 대제사장으로 세워질 사람입니다. 하지만 아직 그에게는 하나님을 경외함이 없었던 것입니다. 아마도 그의 아들들도 아버지의 영향을 받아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삶을 살아갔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후에 굉장히 비극적인 일이 생기거든요. 이 아론이 대제사장으로 세워지고 또 아론의 아들들이 제사장으로 세워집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성막에서 성막의 일들을 감당하게 되는 것이죠. 그때 비극적인 일이 일어나는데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은 아론의 아들들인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이 명하신 불이 아닌 다른 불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이 무엇이냐면은 이 불을 절대 꺼뜨리지 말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근데 이 하나님의, 하나님을 가볍게 여기니까 하나님의 명령 또한 가볍게 여기는 것이죠. 그래서 그걸 꺼뜨리게 됩니다. 그래서 다른 불 막 이상하게 막 본인 스스로 만들어가지고 그 불을 갖다가 이렇게 지피다가 불에 삼켜져 가지고 이 두 아들들이 죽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이 어, 보여주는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들의 삶의 열매가 이렇다라는 것을 성경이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이루신 구원과 이 관계의 회복을 경험하고 또 누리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되느냐? 어, 돌이켜야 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삶을 살아가고 있다가 그러한 삶을 돌이켜가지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으로 돌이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엇이냐? 그것이 바로 회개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죄악을 먼저 인정해야 됩니다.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저에게는 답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이런, 이런 회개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세가 금송아지를 어떻게 했습니까? 불에 태우고 완전히 부숴서 가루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이처럼 하나님 외에 의지하고 또 하나님 외에 내가 매인 것들을 완전히 그냥 없애버리는 것, 그것이 바로 회개의 첫걸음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시내산에서 맺어졌던 옛 언약이 실패할 수밖에 없다는 실패의 복선을 우리는 함께 살펴봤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끝나면은 우리가 절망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새 언약을 맺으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소망을 가지고 이 소망을 가진 채로 믿음 생활을 계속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 나아가서 우리가 승리하는 믿음 생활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새 언약이 맺어졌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매 순간 너무나 좋으신 우리를 가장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과 발걸음을 함께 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